또 하루 종일 앉아있어?
퍼즐을.
이거 봐. 부인이 바둑 두듯이 저걸 하잖아. 남자는 부인처럼 가만히 있고, 그죠?
그렇네.
이런 데 앉아서 하는 거 있으면 좋겠어, 이런 데.
그런 건 없습니다.
아니, 관절이 조금 이제 좋을 게 없는데, 그러니까 그게 잔소리밖에 안 되더라고요.
아, 저거 안 좋죠? 무릎에 안 좋아요. 무릎에 안 좋아요.
무릎이 안 좋대잖아.
원래 딱 들어가잖아. 자, 봅시다. 또 어떤 애가 필요하냐면 노란 애, 노란 애, 노란 애. 퍼즐은 한 지 꽤 됐어요. 저 한 10년 됐나 봐요. 애들이 다 크고 큰 애가 대학 가고 뭐 작은 애 중학생이고 이럴 때 갑자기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뭔가 내가 재미난 걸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다. 그래서 시작한 게 퍼즐이에요.
어머, 작품이. 어머, 웬일이야.
저런 거 어려운 거예요.
진짜.
그렇겠네요. 그냥 저 상자에 있는 그림만 보고 맞추는 거죠?
네네.
네네.
이야.
노란 애, 노란 애. 얘도. 보면 그냥 딱딱, 그지?
틀어놓을 것 같아.
뭐야?
얘는 양쪽이야.
이 끝인지 저 끝인지 여 끝인지.
정말 아내 같으세요.
저 하다 보면 같이 하게 되면 재밌어요, 저거. 성취감이 대단합니다, 저 딱 끝내면. 아유, 이거 여보 이렇게 앉아있는 거 안 좋아.
저 허리에도 안 좋으신데 저렇게 앉으면.
그렇죠.
아, 허리도 안 좋죠.
참 당신 자수해야 돼.
뭘 자수해야 돼?
아, 계속 저 자세예요.
근데 이거 하면 시간 진짜 잘 가잖아.
아니, 시간 가려고 하는 일이 이거밖에 없어?
아, 재밌잖아.